2022년 11월 23일 예심찾기. 주님, 오늘 한날도 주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히브리어 기도구를 찾아다니며 10분씩 선포기도를 했습니다. 사실 발음이 안 될 정도로 혀와 지금 입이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제가 느끼는 몸의 상태는 너무 가볍고 힘이 납니다. 정말 히브리어의 선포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기쁜 소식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데 우리 권사의 권세가 개편되면서 새로 임원을 뽑아야 합니다. 정말 마음이 어렵습니다. 정말 누구한테 이 직분을 넘겨드려야 될지, 먼저 주님께 기도보다도 제 마음이 먼저 상합니다. 아직도 제가 주님 앞에 주님의 심장을 온전히 가지지 못했나 봅니다. 주님, 저희 권사의 여전도에 사랑하며 더 잘 섬길 수 있는 자가 되도록 주님의 심장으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